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용암악마
그래서
예? 입니다. 자, 오늘은 머시기 wizard를 할 겁니다.
아니에요.
Wacky Wizard인가?
뭔디요?
그걸 제가 어떻게 알아요?
너무하시네. 잠깐만요, 저 이거 안 하고 있어.
뭐요?
저기요, 잠깐만요. 왜 안 들어가세요? 아, 들어갔다.
들어갔어요.
알쿨인가요?
Witch, wizard. 그니까 마녀와 마법사 그런 건가?
근데 제 집은 어딘데요?
그러게요. 제 집은 또 어디죠? 여긴가?
이름이 안 적혀있네요.
뭐 리스폰 해보면 되겠죠? 여기가 제 집인가봐요.
여기가 제 집인가봐요. 초록색깔.
아, 어떻게 하는지 알았다.
어떡해요?
이렇게 재료를 골라서 여기다 집어넣는 건가봐요.
네. 왜 사람마다 왜 재료가 다 다르죠?
글쎄요.
샌드위치도 넣고, 뇌도 넣고, 사람도 넣고, 뭐지?
좀비 potion. Use. Drink. 오! 오, 대박. 저 좀비 됐어요.
귀도 넣고,
니마, 저 좀비 됐어요.
어쩔.
목 보세요.
<laughs>
엘렐렐렐렐렐렐. 아, 리셋. 어우. 어우. 으악. 니마, 이거 보세요. 으악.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거 한국 다람쥐. <laughs>
한국 다람쥐. 아, 저 그거 되는 거 아니에요?
예, 저작권 걸릴 수도 있습니다.
엄청 커졌어.
따라라라.
근데 다시 작아졌어. <laughs>
에이. 뇌.
다시 커졌어.
요정.
이거 봐봐. 커졌다 작아졌다가 다시 커진다 봐봐.
에?
다시 커진다.
어? 귀신의 귀, 아니, 귀신이란다. 거인의 귀.
잠깐만, 이거 움직이지도 못하는데요. 자, 설정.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나무 하나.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왜 이래, 왜 이래요? 지금 방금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제가 어떻게 됐는지 알아요?
왜 그러세요? 왜 그러세요?
<laughs> 제가 나중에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냠. 니마, 저 살려주세요.
<laughs> 용암악마 왜 이래요? <laughs> 샐러드를 챙겨.
샐러드 집어넣고, 샌드위치 집어넣고,
샌드위치 넣고,
뇌 하나 집어넣고. 아, 진짜 발작하지마. 요정 하나 집어넣고.
네.
아우, 리셋 좀 하자. 어우, 그리고 뭐지, 이 포션은?
잠깐만, 이거 어떻게.
아니, 뭐야 이거. 살려줘. 야, 나 날아간다.
물에손 씨 하늘을 보면 제가 있을 겁니다. 아니, 어디서 빵구 소리 났는데 방금? 죽자. 털썩. 아니, 니마 이상한 소리 하지 마세요.
오! 거의 작아졌다.
폭탄 아마, 아, 안되네.
다시 커진다.
예? 아, 일단 이 포션부터 꺼내보자. 뭔 포션이지 이거? 아, 니마. 이거 뭐죠?
야. 아니, 저거 뭐야?
Ragdoll.
일단은 뇌 넣습니다.
리셋.
뇌 넣고 귀 넣고.
요정 한 마리 넣고
잠깐만요. 벌써 완성됐는데요.
완성.
물약이 완성이 됐습니다.
Tiny premium 셀, 어? 뭐라는 거요? 먹어보면 알겠지. 아.
<laughs> 또 그거야? 잠깐 왜 이래요? 저 또 작아졌다 커지는 거 되는데요?
모든 거를 한 번씩 넣어봅시다.
자, 다시 도전.
완성. 오, 뭐야 이거. 냠. 아, 진짜 또 이래?
먹어보겠습니다. 오! 잠깐만요. 저도 용암악마처럼 됐어요. 근데 이렇게 되고 있어요. 팔은 요렇게 이상한 채로 봐봐요. 팔은 이렇게 이상한 채로 작아졌다 커졌다 그래요.
예?
봐봐요. 제 캐릭터가 이상해지고 있어요. 이건 녹화하면 안 될 것 같은데요. 뇌만 한번 넣고 뇌랑 귀, 사람 넣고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랍 아이템. 니마, 저 거인 포션 주었거든요. Giant potion.
안 커지는데요. 오, 키가 커진다. 멈췄어.
멈췄어요.
성장기가 멈췄어.
아, 그건 좀.
자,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아까랑 똑같은.
Giant potion.
잠깐만요. 여기 누가 물약을 두고 갔어요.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오, 날아다닌다. 아니, 오빠 이거 봐봐. 근데 나 죽었어. 아까 몸이 막 돈으로 된 채로.
어? 야, 저분이 뭔가를 주고 가셨어.
오빠 봐봐.
아, 뭐야 이게.
어떻게 됐었냐면 아까.
불탄다. 으악.
오빠 어떻게 됐었냐면 봐봐. 몸이 초록색의 그 현금 모양으로 되고 막 이렇게 날아다니는데 갑자기 막 그 심장이 막 총 맞아가지고 죽었어. 근데 빨간 색깔 물약이었는데. 이거만 넣을까? 이제 그거일 것 같아.
귀만 5개 넣어보자.
결론은 자이언티 포션이었어.
여러분들 제가 뭐 넣어볼 거냐면요. 샌드위치만 넣어볼게요. 초록색깔 물이 나왔어요.
아니, 왜 커지질 않아.
또 이거네요? 왜 이러지? 이거만 넣어볼게요. 아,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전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아, 왜요?
이거 녹화 못해요.
왜요?
전 못해요.
아, 왜요, 왜요, 왜요?
전 못하겠어요.
왜요?
개판입니다.
드레인.
뭘 넣어도 팔이 이렇게 길어지지 않나.
그래서 저는 새로운 걸 찾으러 떠날 계획입니다.
좋은 게 나와도 죽지 않나. 저는 녹화할 거 찾고 있겠습니다.
아니, 진짜. 녹화 도중에 탈주하면 어떡해요?
전 못해요.
왜요?
저 못해요, 못해요.
드랍 아이템. 아. 저는 그럼 돌아다니면서 길을 찾도록 하겠습니다. 어우, 시끄러워. 친구야, 제발 좀 달려보면 안 되겠니? 친구야, 제발 좀 달려줘. 친구야, 제발.
녹화 끝나면 말해요. 저 1층 좀 갔다 올게요.
오, 포션 캐논.
나야.
아. 어? 으악. 오. 오, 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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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쾅. 어? 뭐라고 하는데 못 알아들어서 못 도와주겠다.
그래서 아까 뭐라고 한 거지? 어, 다이너마이트 찾았다. 호잇. 어, 됐다. Spawn potion. 어, 잠깐만. 이 potion 왠지 먹어선 안 될 것 같은 느낌인데. 으악. 그럼 그렇지 폭발하는 potion이었군. Drain. 누들리 nuclear potion이요? 어? 으악. 이게 뭐지? Tiny nuclear potion이었던 것 같긴 한데 내가 잘못 본 거... 맞군. 날아가요. 으아. Tiny head nuclear potion? 아, 잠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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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건. 뭐야, 이거. 폭탄. Fairy. Spawn. Tiny nuclear explosion potion. 결국은 또 폭탄이라는 거잖아. 같이 뒤지자. 안 되네? 너크. Nuclear potion이다, 임마. 여기 nuclear potion 드릴게요. 아, 옆집에도 nuclear potion 놔둬놓고. 이제 나도 nuclear potion 하나만 먹어봐야지. 이거였구만.
Nuclear에 fairy brain, fairy brain. 오, small head. Tiny head potion. 버리자. 휙. 아휴, 속도가 느려서 저기까지 가는데 너무 힘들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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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오, 얘 왜 이렇게 가? 아. 예이. 절로 가면 어떻게 되는 거지? 막혀있군. 자, 그럼 저 원숭이 머리를 가지고 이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얍. Spawn potion. Tiny head 젠들, 어? 오씨, 깜짝이야. 어? 네. Spawn potion. 뭐야, 이거? 에. Spawn potion. Slowing hoof firework tiny head 젠들 nuclear potion. 뭐야, 이거 왜 이렇게 길어? 결국 폭발하는 potion이었구만.
아이 시끄러. 넌 그냥 nuclear 폭탄이나 계속 맞아라. 뭐야 저거. 이야, 뻥. 걔 nuclear나 계속 챙겨가자. 아, nuclear potion 드시고. 됐다. 자, 너무 시끄러워서 그냥 소리 껐습니다. 자, 이거를 또 집어넣고 뻥뻥 뻥 뻥. 뭐야, 대나무 왜 나와? 저리 비켜. 다이너마이트도 하나 넣어주고. 어? 왜 이러지? 어, 됐다. Nuclear dynamite potion. 예. 어? 얼레리? 대나무 하나만 넣어보자. 어? Firework? 얼레리? 호로록. 예. 아. Firework. 오케이, go! Potion save. 너크. 아니, 아까부터 누가 뭘 자꾸 쏴 나한테. 야, 너가 핵폭탄을 맞고 싶구나. 아, 그렇게 핵이 좋았어? 그럼 핵만 오지도록 쏴줄게. 걱정 마. Nuclear potion이야. 만들고 drop. 음?
Nuclear potion이나 먹어. 하나 더 먹어. 또 먹어. 또 먹어. 네가 좋아하는 nuclear야. 자, 하나 더 먹어. 너무 시끄러워서 소리는 일단 껐어요. 아, 막타 내꺼 하고 싶은데. 물이었군. 아, 막타 내꺼, 내꺼, 내꺼 1피만 남겨. 아니. 에이. 됐다. 자, 이제 아까 만들던 거나 마저 만들어보죠. 요정 하나 집어넣고. 뭐지? 또 이거구나. 다이너마이트 하나만 더 집어넣고, 말방굽 하나 집어넣고, Tiny leg 나왔는데 또 headbang은 뭐야? 이건 또 뭐지? 야, 결국은 터질 운명이었다는 거구나. 자, 오늘 녹화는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용암악마였습니다. 안녕!